학창 시절, 중고등 시절에 반장들이 햄버거 쓰면 좋았습니까?
예.
피자 쓰면 좋았습니까?
아이고, 이렇게 또 모여주셔. 아유, 야, 너무 많이 왔는데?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니야, 60명 방인데 동시 접속으로 뚫어서 98명 된 거 뭐야?
근데 나 얼마에 손해야.
자, 일단은 사장님 뽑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치킨 사장님 하겠다, 오늘. 나오세요. 아, 닭발님. 투스타님은 피자 할래요? 햄버거 할래요? 뭐야, 피자? 햄버거 사장님 하실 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제이팍. 아, 자, 일단은 햄버거 팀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 제이팍님 뒤에 서주세요. 아, 아니, 알아서들 해. 자, 일단은 햄버거 팀만 가장 좌측으로 이동해주세요. 피자 가운데로 들어가주세요. 치킨 마지막 들어가주세요. 사전 인기 투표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결과는 치킨이 1위입니다. 햄버거가 2위, 피자가 3위예요. 치킨이 가장 원재료 값이 싸고 그럴 것 같기는 한데 뭐 예.
하나 물결표 두 별표 햄버거 화이.
컨텐츠를 좀 섞어서 가려고 해요. 피자, 치킨, 햄버거 토론이 있겠습니다. 속어 토론 배틀이에요. 자, 다음 컨텐츠 때 봬요. 예. 자, 대월양 일단은. 자, 그 다음에 오케이. 자, 첫 번째 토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세 분이서 왜 그걸 지지하는지 간단히 들어보도록 할게요.
치킨은 약간 느끼해요. 많이 먹으면.
네.
피자는 약간 야채 좀 많이 들어있고 막 양파 같은 거 많이 들어있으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 근데 햄버거도 야채 <laughs> 많이 들어가야지 않나요? 아, 일단 알겠습니다.
양상추는 야채가 아니라 채소입니다.
예. 아, 그렇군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느끼하다고 한 부분은 치킨무가 해결을 해주고요.
치킨이 느끼한 게 맞다고 인정하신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냉참님. 네.
바쁜 사람들, 시간 없는 사람들 그냥 빨리빨리 먹으려고 대충대충 만들어서 싸가지고 그냥 씹어먹는 게 햄버거고, 치킨 가격 거품이다.
예.
피자는 어떻습니까? 온전히 음식에 집중해서 한 조각 한 조각 음미할 수 있는, 그리고 여기까지만 일단 말하겠습니다. 일단 갈 길이 머니까. 예.
근데 갈 길이 멀지 않을 수도 있는데. 예.
아, 그렇습니까?
예. <laughs> 투표를 해주세요.
맛있다고 하는 거 누가 못합니까?
그거를 진정성 있게 했어야지.
<laughs> 자, 냉참군의 승리! 자, <laughs> 자, 이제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겠죠?
양파와 양상추는
자, 햄버거가 왜 최고인가요? 예.
일단은 완전 식품입니다. 밀과 야채 그리고 고기까지.
일단은 치킨은 혼자서 먹을 수도 있지만은 여자친구랑도 먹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 있거든요.
예.
그러면 안 돼.
아, 폭행님.
일단 치킨 그 장점이 뭐냐? 베리에이션이 준내 다양해요.
햄버거야말로 불고기 버거, 김치 버거, 라이스 버거, 새우 버거, 피시 버거, 치킨 버거, 비건 버거.
잘 가고. <laughs> 자, 그럼 여태까지 승리한 사람만 들어와 주세요. 야, 승리한 사람 어디 갔어? 아, 치킨 승리자 없어? 2대1이야. <laughs> 자, 자유토론 3분 한번 가보시죠. 자유토론.
평생 한 음식만 먹어야 된다면 저도 피자가 아닌 햄버거를 고르겠습니다. 완정식품이니까. 하지만 지금 이 토론은 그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하려면 햄버거가 아니라 저는 비빔밥을 먹겠습니다. 저였다면요. 말씀해보세요.
왜 피자가 더 건강하죠?
무슨 이해를 못하신 것 같은데.
왜?
맛도 좋고 영양까지 있으니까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이 햄버거를 골라야 한다.
예. 아, 맛도 좋고 영양도 있고 완전 식품이다.
그리고 가격 대비도 네, 가격도 좋고.
예. 아, 가성비도 좋고.
자, 솔직하게
코로나인데 다 음식 열어져
아,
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질문 하나 제가 드릴게요.
있으면.
그 학창 시절, 중고등 시절에 반장들이 햄버거 쓰면 좋았습니까?
예.
피자 쓰면 좋았습니까?
피자 진짜 맛없다.
<laughs> 디스가. 아니. <laughs>
<laughs>
예, 말씀하세요.
아니, 저는 솔직히 그 치킨이랑 싸우게 될 걸 예상했지.
예. 아.
야, 이거는 예.
예.
근데 솔직히 군대에서 기독교 가서 햄버거 먹으면 피자 조리가라이긴 해.
자, 각자 서 계세요. 자, 서 계세요. 자, 누가 토론을 잘했는지 여러분들. 아, 그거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 잠깐. <laughs> 퍼센테이지.
감자튀김 맛있긴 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토론 승리 피자.
이거는 근데 피자는 비싸서 그런지 수준.
아, <laughs> 그러면 과연 배틀건콘에서 누가 이길지 마지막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햄버거부터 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예. <laughs> 아, 이거 얼마 전에 제가 먹방을 했던, 아, 버거킹 스테커 4 버거네요. 아, 여기에 감자칩도 조금 있고요. 아, 뒤에 보시면은 입이 존내 크게 있습니다. 목젖도 달려있고 만화처럼. 예. 이 버거 약간 그릴에 구워진 이 선도 약간 이렇게 있고요. 보면은 이 패티 사이사이에 치즈가 녹아가지고 흘러나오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근데 진짜 이게 크기가 커서 그런지는 몰라도 뭔가 너무 정갈하니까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너무 정갈하게 뭔가 딱 있는 그런 느낌인데, 어쨌든 이거 버거 스테커 포버거 얼마 전에 먹었던 건데 여기서 또 봐서 반갑고 재밌었습니다.
버거킹.
피자. 오, 도미노 피자 이거야? 아, 일단은 들어올 때 딱 몰입도 잡아주고.
와우! <laughs> 아, 두 번째 작품! 아, 피자! 피자 치즈 늘어나는 부분의 연출이, 예, 여기가 포인트인데, 곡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곡선으로 딱 들어 올리면서 딱 쭉 하면서, 요거는 여태까지 볼 수 없었던 그런 연출이죠. 광고 때는 이렇게 만들고 실제 배달될 때 이렇게 오면은 다 흘러내리는 거예요. 약간 앵거스 스테이크 피자인가요? 뭐 다 섞었나요? 페퍼로니 있죠? 피망 있죠? 여기 뭐 스테이크, 슈림프 있죠? 슈림프. 그다음 버섯, 치즈 크러스트도, 아, 여기에, 아, 여기 치즈 크러스트가 이렇게 나와 있고 빵가루들이 이제 있고요. 그러면서 아, 밑에는 또 식탁보를 또 깔아줬고요. 예, 여기는 이제 그 핫소스, 그 다음에 콜라. 아, 콜라도 여기 코카콜라를 약간 적었네요, 누가. 아, 여기는 뭔가 <laughs> 좀 초라한 불들이 이렇게 화덕이죠? 예. 불로 뭐 직접 굽나봐요. 약간 태워버리나봐요. 아래쪽에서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도 이런 부분의 디테일도 사람이 많다 보니까 바닥에 이런 디테일도 쓸데없이 이렇게 안 보이는 부분까지. 예, 그래서 자, 두 번째 팀 피자였습니다. 피자. <clears throat> 뭐지? 뭐 이거 난 너 뭔 노래인지 모르는데? 아, 그럼요, 당연하죠, 네네 치킨 이거예요? 뭐야? 근데 맥주가 이렇게 안에 들어있는 느낌이 나네. 신기하네. 여기서부터 뭔가 이렇게, 어? 뭐야? 어? 네네 치킨! 이 정도면 <laughs> 네네 치킨 PPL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자, 들어가 볼까요? 띵동. 아, 올라가는 건가? 재석이 형. 아, 그러면서, 아, 여기 메뉴가 있고요. 예. 아, 치킨을 맛있게 뜯고 있는 재석이 형의 모습. 아주 그냥 맛있게 뜯고 계시고요. 여기서 치킨 가루 떨어지는 것도 받쳐주고 있고. 예, 가루들이 많이, 여기 이미 뜯고 난 치킨 뼈들. 그러면서 이제 연출을 위해서 치킨 닭다리 하나가 이제 다 떠 있는 모습. 그러면서 모서리의 가루 디테일. 아, 그리고 이거 네네 치킨의 특징처럼 담아주는 이렇게. 치킨무는 그냥 일반 블록으로 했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소스하고, 예. 여기는 이제 그 상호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콤비네이션으로 들어가 줬네요. 이거 뭐야?
주던.
응원 한번 볼까요? 아, 여기 치킨들이 100만 대군인가요 거의? 예. 피자 가자. 알겠어요. 아, 새우 이자에. <laughs> 아니 씨발 여기가 더 재밌는데? <laughs> 아, 이렇게 돼가지고 아, 됐네요. 예, 버거, 햄버거, 피자 and 치킨인데요.
피자 딱용 하각 뭐냐고.
오늘의 우승이라고 생각하시는 작품을 찍어주세요. 3, 2, 1. 오늘의 우승은 피자! 뜬뜨든. 아, 피자가 아무래도 우승할 수 있었던 거는 일단 음식이 커야 된다. 다른 거 다 필요 없다. 햄버거도 존내 크게 만들어가지고 막 패티 삐져나와 있고 이랬으면 몰랐을걸요. 근데 여기도 다 좋았어. 다 좋았는데 어찌됐건 치킨은 평범하잖아. <laughs> 두 번째 토론에서의 결과를 그대로 가져갔네요. 자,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또 보고 싶은 라이벌 관계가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셔서 더 재밌고 알찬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유바 안유바. 응, 없어.